최근 조사에 따르면 국민 5명 중 1명이 가상자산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가상자산 보유자가 늘어나며 10억 원 이상의 자산을 가진 슈퍼개미가 1만 명을 넘었다고 전해졌습니다. 금융감독원이 국민의힘 박성훈 의원실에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가상자산 투자 열기가 과거보다 뜨거워졌습니다. 현재 국내 가상자산 계좌 수는 국민 인구의 21%인 1,086만 명에 달해 주목할 만한 현상입니다. 이 통계에 따르면 2억 원 이상의 가상자산을 가진 투자자는 1만 810명이며 이들의 평균 자산 규모는 22억 2,889만 원입니다. 연령대별로는 50대가 가장 많고 20대도 평균 26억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가상자산은 주식과 달리 세금이 부과되지 않아 과세 형평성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정부는 2023년부터 과세를 시행하려 했으나 업계 반발로 두 차례 유예되었고 현재는 2027년으로 미뤄졌습니다. 가상자산 보유액이 111조 원을 넘으면서 과세 기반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투자자들은 세금 부과 전에 보호장치 마련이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결국 정부의 정책 방향은 20% 국민이 참여하는 가상자산 시장의 신뢰도와 직결됩니다. 따라서 제도 정비와 투자자 보호장치 마련이 매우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가상자산 투자자는 계속 늘어나고 있으며 과세와 투자자 보호 장치가 시급합니다. 많은 국민이 이미 이 시장에 진입했으므로 안전한 투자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